영희 기억나?
누구?
영희.
이게 누군데?
네 몸에 국화를 새긴 아이.
그 아이의 이름이 영이었어.
중학생이었어. 강제노역에 동원된 어린 학생들이 많았어.
공부하는 날보다 강제로 동원되는 날이 많았다. 천구백사십오 년 초에는 우리 학교 학생들 모두 인천에 있는 무기공장에서 기관총을 만들었다. 나는 총구 옆에 구멍 뚫는 일을 배정받았다. 매일 팔백 개씩 뚫어야 하는데 어렵고 힘들었다. 발에 차이고 뺨을 맞는 일이 많았다. 그 다음으로 배정받은 일은 구구식 소총에 인두질을 하는 일이었다.
영희는 종일 굶은 상태에서 인두를 들고 서 있었어. 영희가 해야 할 일은 구구식 소총에 국화를 찍는 일이었어.
텐노헤이카 만세! 천황폐하 만세!
만세! 기쿠카문쇼!
국화 모양의 문장, 온갖 무기에 새겨넣었던
전함부터 소총까지 일본 황실의 문장!
하야쿠시테!
기억나니? 인두를 들고 널 내려다보던 아이. 네 몸에 국화를 새겼던 아이.
아팠어! 정수리가 국화 모양으로 찢어지고 있었어. 아팠어. 아, 이런 걸 느낌이라고 하는구나. 온몸의 감각이 깨어나고 있었어. 아득하고 먼 곳에서 내 몸 구석구석으로 찾아오고 있었어. 아, 이런 느낌을 고통이라고 하는구나. 뜨끔거리는 옆구리를 봤어. 숫자가 찍혀 있었어. 나나나나 제로니 제로, 앞으로 뒤로 옆으로 산처럼 쌓여있는 총들이 보였어. 아, 나는 칠만 칠천이십 번째로 태어났구나. 자꾸 여기저기 보였어. 아이가 인두를 쥐고 있었어. 어린 눈이 인두의 끝을 보면 내 몸에 국화를 새기고 있었어. 아이가 중얼거렸어.
배고파.
아이는 인두를 놓고 마른 침을 삼켰어. 하야쿠시테! 그 거친 손이 여지없이 아이의 뒤통수를 때렸어.
개새끼.
아이는 나를 보며 속삭였어.
개새끼.
인두 끝에서 물방울이 타는 소리가 들렸어. 정말 나나나나 제로인 제로, 나는 위대한 황실의 실총으로서 대일본 제국 황군의 최전선에 앞장설 것을 맹세합니다. 도치겠기! 다음날 옷간이 실려 기차로 옮겨졌어. 기차가 출발하던 순간이었어. 기종소리보다 더 크게 그 소리가 들려왔어. 아이의 눈물이 국화 위에서 찢어지던 그 소리.
꽃이 내 몸에 피어났어. 재가 내 몸에 새겨졌어. 재라는 꽃을 메고 난 그렇게 전쟁터로 갔어.
나 어떤 사람 좋아하는지 알아? 방금 너처럼 말 많은 사람. 어디로 갔니? 인천을 떠나서 어디로 갔어?
만주.
만주?
그래, 만주로 갔어.
천구백사십오 년 인천 조병창에서 만들어진 장총은
군수 열차에 실려 만주로 운송.
일본 관동군 장교의 총이 된다. 이후 조선인 병사의 총이 되었다가
중국 팔로군 전사의 총이 된다.
해방 후 우여곡절 끝에 부산에 도착한 장총은
국방경비대의 총이 되어
제주 사삼 사건에 투입된다.
한국전쟁 발발.
국군과 손을 오가며
인민군의 살육전에 동원된다.
전쟁 후에는 지리산 깊은 곳,
빨치산 소녀의 총이 된다.
소녀가 죽은 후에는
사냥꾼의 총이 되었다가 포격꾼의 총이 되기도 한다.
사냥꾼의 아들인 급기야 영화 촬영장에
소품이 되는 운명이 된다.
전쟁터에서 썼던 총이!
전쟁 영화의 소품이 된다. 나 말 되게 많지?